구름도 쫓겨가는 섬마을에 무엇하러 왔는가 종각 선생님. 그리움이 별처럼 쌓인 바닷가에 시름을 달래보는 종각 선생님, 서울에라 가지를 마오 떠나지 마오. 열아홉 살 송색시가 순정을 바쳐 사랑한 그 이름 종각 선생님, 서울에라 가지를 마오 가지를 마오 떠나지 마오.
앵콜 하지 마. 앵콜 하지 마. 앵콜 하지 마. 아이, 어? 하지 마. 그럼 노래 앵콜에 어디 가서 앵콜하면 너 똥집 확 쑤셔본다. 하지 마. 이게 얼마나 힘든데 이게. 자, 그러면 노래 한 곡 딱 더 하고 각설이 타령 한번 할게요. 여러분들, 자, 우리가 지금 할 것이 많아도 이렇게 시간도 촉박하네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각설이 타령 먼저 합시다. 일 다시 일 번 보면 덩덩덩 해서 덩덩덩. 한만 가서 일 탄 그거 한번 할게요. 시간을 맞춘다고 해도 바, 급하네, 바쁘네. 자, 여러분들 오신 분들 나쁜 애건 다 물러가고, 원래 각설이 타령은 원래 이것이 아니고 원래 그, 어, 한, 그 있잖아. 타령이 있거든요. 어, 쉬고 쉬고 들어간다. 저절 쉬고 쉬고 들어간다. 작년에 왔던 각설이가 죽지도 않고 또 왔네. 어, 품바 자리한다. 아버지 거 본께 글렀소. 엄마 거 본께 싱겁소. 아저씨 거 본께 무섭소. 아가씨 거 본께 꼴리요.
아허, 그년 그놈 참 잘하네. 올라간다 올린 바지, 내려간다 내린 바지, 아이 바지, 반바지, 미니 바지, 숙녀 바지, 주름 바지, 신사 바지, 큰달 바지, 청바지, 봄 바지는 홍바지, 여름 바지는 모시 바지, 가을 바지, 겹바지, 겨울 바지는 송바지, 영감 바지, 땅꼬 바지, 할몸 바지는 몸빼 바지, 식션 바지, 나팔 바지, 칠보 바지, 고쟁이 바지, 진짜 바지, 콩갈 바지, 이런 바지, 저런 바지, 째진 바지, 날라리 바지. 아하, 그럼 참 잘한다. 따끈따끈 설렁탕, 푹 끓였네 곰탕, 옆구리로 갈비탕, 시원하구나 내장탕, 몸보신의 영양탕, 뼈다구네 사골탕, 관절에는 도가니탕, 소적으로는 족탕, 진하구나 꼬리곰탕, 돼지 뒷꼬리 감자탕, 요리조리 조리탕, 띠뚱띠뚱 오리탕, 산에 올라 토끼탕, 인삼 넣고 삼계탕, 정력에는 염소탕, 입이 크다 대구탕, 톡 쏜다 쏘가리탕, 많이 먹자 아구탕, 잘 먹자 복어탕, 바다의 명물 해삼탕, 오도독 오도독 알탕, 혈기 좋다 자라탕, 끈끈한 것이 민어탕, 이것저것 잡탕, 미꾸라지 중어탕, 감기에는 쌍화탕, 몸살에는 강보탕, 남자들은 성보탕, 여자들은 사보탕. 아하이, 그럼 참 잘하네. 할아버지는 방구는 망령방구, 할머니 방구는 주책방구, 시아버지 방구는 벼락방구, 시어머니 방구는 혼영방구, 큰아버지 방구는 책임방구, 작은아버지 방구는 입장방구, 우리 방구는 사랑방구, 어? 손자 방구는 귀여운 방구, 손녀 방구는 애교방구, 내 방구는 단방구. 어허이, 그럼 참 잘하네. 이것이 원래 각설이 타령이 너무 길어서 짧게 한번 추측할게요. 짧게 여러분 잘 되시라고. 이제 무당이 굿하는 거네. 무당이 굿하는 거, 비는 거야. 비는 거, 비는 거. 비나이다, 비나이다, 천지지신께 비나이다. 나라님 전 종신 빌고 부모님 전에 효자 빌고 백년부부 화목 빌고 동기간에는 우애를 빌고 무자인은 생남 빌고 단명자는 수명을 빌고 천지분파 몰아내고 지하풍화도 몰아내고 상제 반란 없애주고 관제구설도 막아주고 신경통도 없애주고 관절염도 없애주네. 모든 암도 없애주고 교통사고 물러주네. 오늘 왜목마을에 오신 여러분들 일 년 열두 달 하루하루 여러분들 가정 행운 행복 있으시고 항상 좋은 일 가득 가득 되시라고 여기 있는 거지각설이 콩깍지가 하나님 전 부처님 전 천지신령님 전으로 이렇게 무릎 꿇고 비를 하니까 멀뚱멀뚱 터져보지 말고 이럴 때 박수 한번 쳐주시오. 자, 음악 준비해서 갑니다. Let's go 가자. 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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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동, 더, 나, 띠리, 비, 동, 더, 동, 동. 달아, 달아, 밝은 달아, 이태백이 뚫는 달, 저기 저기 저 달 속에 배수나무 박혔어. 옥동기로 찍어댕겨 금동기로 잡아댕겨 조가상관 지고지고 양친구 모셔다가 천년만년 살보자고 했더니 모두가 날 버리네. 일자 하나 한 장을 들고 와서 일자에 계신 우리 남편 통일되기만 기다린다. 이자 한 장을 들고 보니 이구십팔 열여덟 살 소년 행락이 어떻냐. 삼자 한 장을 들고 삼팔성이 가로막혀 춤을 추다가 다 늙었네. 사자 한 장을 들고 보니 사주팔자 귀방하여 청춘 파도가 흘렀구나. 오자 한 장을 들고 보니 우리 아빠 계신들 만나볼 일 그지. 육자 한 장을 들고 보니 우감 늙은 우리 남편 반신불구가 되었구나. 칠자 한 장을 들고 보니 칠보단장 헝헝 누구에게나 보였구나. 팔자 한 장을 들고 보니 팔자에 없는 님을 만나 고생문이 활짝 열렸구나. 구자 한 장을 들고 보니 구박받는 이용이가 성을 주구나 해방됐네. 십자 한 장을 들고 보니 칠보단장 덩덩 덩 디디디디디 디디디 당당 다당. 어머니 어머니 인생살이 고달프다 누구에게 엄마 잘난 사람 있으면 못난 사람이 못난 사람 있으면 잘난 사람도 있느니라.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들, 우리 형제 모두 여러분, 인생살이는 고달퍼요. 살다 보면 좋은 일도 있다지 슬픈 일도 있사오니 모든 일을 다 팽기고 서로 서로 이해하고 여러분 가정마다 행운 행운 이루시기를 여기 있는 각설이가 비나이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우, 세상에. 아이고, 고맙습니다. 음악 끝나고 나오려니까 쪽팔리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건강하십시오. 자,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자, 노래 한 곡 딱 더 하고 저는 이제 들어갈게요. 자, 우리 다음에 우리 나솔품바님 준비하고 있네요. 자, 콩깍지 노래 한 곡만. 시간이 한 시간 반인데도 참 짧네. 이게 하다 보니까 시간이 짧아. 예, 딱. 예, 자, 그럼 한 곡 딱 더 할게요. 자, 마지막 노래로 저 무엇이냐? 아이고, 힘들어 죽겠네. 자, 짧은 걸로 하나 할게. 우리 그, 그 뭐지? 보니또님 뒤돌아 사는 노래가 뭐지? 예? 전원석의
가는 곳 어디?
가는 거 어디이길래 그거 하나 하고, 자, 저 찌그러집니다. 자, 다음 나솔품바님, 우리 이쁘고 아주 또 아주 섹시한 나솔품바님 나오니까 여러분들, 자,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오늘 즐거운 주말 우리 품바와 함께 좋은 시간 되시고, 예, 갈 때까지 재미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자, 원, 원, 원킬로에서 한 곡 하고 출발합니다. 차렷! 마지막 노래 하나 하고 물러갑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가는 곳 어디이길래 그대 자꾸 우시나, 얼마나 먼 길이길래 그런 모습으로는 보내고 싶지 않아. 한 번 더 잡아보지 마. 가는 곳 어디이길래 그대 망설이시나. 얼마나 먼 곳이길래 그런 모습으로는 보내고 싶지 않아. 한 번도 잡아보지 마. 그렇게 헤어지면 이제는 올 수 없는데 이렇게 바라보면 내 눈에 눈물 흐르네. 이건 아무도 몰라. 아는 사람 말고는 아무도 몰라. 내가 왜 이러는지. 가는 곳 그렇게 헤어지면 이제는 올 수 없는데 이렇게 바라보며 내 눈에 눈물 흐르네. 가는 곳 어디이길래 그대 자꾸 우시나. 얼마나 먼 길이길래 그런 모습으로는 보내고 싶지 않아. 한 번도 잡아보지 마. 그대 떠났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콩깍지 품바였고요. 바로 이어서 우리 이쁜 나솔 품바님 모셔볼 테니까 여러분들 박수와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